세계 데뷔를 발표하고 미국 LA에서 다양한 일들을 경험 중인 일본의 희망 토라비스 자팡인데요. 꿈은 크게 가질수록 좋다는 말이 있잖아요. 멤버들이 너무 기뻐서 그런지 자신들이 계약한 캐피톨 레코드 건물 앞에서 기자들에게 했던 발언을 살펴볼게요.
スタート。
이렇게 솔직하게 행복한 발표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기쁘네요. 앞으로 더 고된 여정이 되겠지만 언젠가는 브루노 마스나 저스틴 비버와 같이 공연을 하고 싶어요.
토라비스 자팡의 쇼타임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과거를 뛰어넘는 즐거움을 매일매일 전하고 싶어요. 언젠가 그래미 무대에 꼭 서고 싶습니다.
다양한 장소에서 활동하고 싶어요. 누군가는 일본의 자랑이라고 말할 수 있도록 말이에요. 팬분들은 조금 서운한 감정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앞으로 최고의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미국은 이동수단으로 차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차 안에서 듣는 라디오 안에서 우리들의 노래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모두가 우리 노래를 흥얼거리게 되는 게 저희 꿈입니다.
정말 너무 기쁘네요. 여러 가지 감정이 섞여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일본 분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
정말 대단한 꿈들을 가지고들 계시네요. 전 세계에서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